이사 준비하느라 힘들지.
괜찮아.
뭐 이것저것 고칠 데가 많겠어요.
뭐 설명서 그냥 뭐 하나하나 고쳐봐야지.
윤정원 씨 본인 맞으시죠? 10년 전 사건 관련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.
결혼하기 전에 말했어야 했나 봐요. 속이는 기분이 들어서.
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. 이모 말 알아들어?
너 뭐야? 언니.
내가 싫어서. 그래서 엄마하고 얼굴 안 보는 거잖아.
우리 그런 거 말고 다른 얘기 해야 되지 않을까?
나 오빠한테 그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아.
너가 정원이라면 어떻겠어?
전. 정원아.